어느 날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예수님, 모든 계명 중에서 제일 첫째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이것이다. 그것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첫째 계명이다. 둘째는 이것이다 하고 주님께서 첫째와 둘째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볼 때에 부모 공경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첫째 계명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에 대하여 박식한, 박식한 바울 사도가 부모 공경을 첫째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더 큰 문제는 우리의 모범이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모 공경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셨습니까? 저는 어버이 주일을 앞두고 성경을 좀 살폈습니다. 성경을 살피면서 참 이상한 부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부모 공경에 대하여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계명의 중요성을 몰랐을까요? 예수님이 부모 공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셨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계명의 중요성에 대해서 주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지킬 때 너희들이 이렇게 지켜야 된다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설씨, 제육 계명이 뭐야? 육 계명이? 네, 살인하지 말라, 그 말씀이에요. 아주 정확하게 잘 맞추셨습니다. 육 계명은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그런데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을 너희들이 들었지. 그런데 이 말씀을 지키려고 하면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아느냐? 형제에게 노하는 자, 형제를 향하여 욕을 하는 자, 라가라 이 말은 욕입니다. 욕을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요한은 이 말씀을 이렇게 주해를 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이 얼마나 중요한데 형제를 향하여 미워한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그런 자들은 살인하는 자와 마찬가지다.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번엔 누구에게 물어볼까요? 여러분, 칠 계명이 뭐죠? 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입니다. 간음하지 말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면서 음욕을 만일 마음에 품는 자는 그 마음에 이미 간음을 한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합니다. 그만큼 십계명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해석을 해주고 계십니다. 십계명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이상하게 부모 공경에 대해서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제가 내건 설교의 제목대로 예수님은 불효자이셨기 때문일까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는 긍지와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바리새인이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이 그룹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이 잘 알고 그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잘 지킨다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그룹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과연 어떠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이 바리새인들아, 너희들이 이 부분은 중요하게 생각하고 저 부분은 그냥 버리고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어떤 부분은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부분은 버리고 있구나. 가볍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지적하십니다. 무슨 말이냐? 이 바리새인들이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어떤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은 가볍게 생각하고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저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도대체 어떤 말씀입니까? 그것은 안식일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말끝마다 저들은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가지고 예수님하고 계속해서 싸우는 것을, 어, 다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들은 모든 것을 신앙의 잣대를 안식일 하나에 맞추었습니다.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면은 믿음 좋은 사람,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아니하는 사람은 믿음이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결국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사람이요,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날라리 신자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렇게까지 손가락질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 앞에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자가 나타났잖아요. 그때의 제자들이 그 맹인을 면전에 놓고 이렇게 입을 엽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된 것이 이 사람 죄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부모의 죄 때문일까요? 그때 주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의 죄도 아니야. 그 부모의 죄도 아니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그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병을 고쳐주셔서 밝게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공교롭, 공교롭게도 여러분 구 장 십사 절을 주목하십시오. 안식일이었어요. 그날이 공교롭게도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을 평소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눈에 이게 걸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저들의 눈에 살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 건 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완전히 잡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예수라는 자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이 법을 어기는 이런, 이런 일을 우리가 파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야기시키, 야기하기, 야기시키기 시작합니다. 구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분명히 아니다. 그렇게 단정을 짓습니다. 단정 짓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저들은 이 문제를 계속해서 공동체 내에서 확대시켜 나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라는 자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은 맹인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죄인처럼 취조를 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은 그 부모까지 불러가지고 추궁을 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이십사 절에 보면은 맹인을 또다시 부릅니다. 마치 경찰서에서 범죄인을 다루듯이 이 맹인과 이 부모를 막 불러서 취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저들이 원하는 답이 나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맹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그 사람이 죄인인지 아닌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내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지금 여러분 보시는 대로 내가 이렇게 눈을 밝게 떠서 보고 있는 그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더 덧붙이죠. 이십칠 절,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러자 저들이 그냥 뚜껑이 열려버립니다. 이십팔 절, 그들이 욕을 합니다. 욕을 하면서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무슨 죄가 있습니까? 욕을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골, 적어도 우리는 진골이라는 것입니다. 법통, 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모세의 율법을 잘 지켜오고 있는 자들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러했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에 보시면 바로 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이 주고받는 토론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토론을 하면서 모세를 거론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처럼 생각하는 모세를 거론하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문제 하나를 건드리기 시작하십니다. 그게 뭡니까? 칠 장 십 절 이하에 보시면은 바로 부모 공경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거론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너희들이 그렇게 떠받드는 모세, 모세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다. 그런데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이렇게 하면서 자기 부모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구나. 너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다. 그렇게 주님께서 지적하십니다. 주님이 부모 공경의 문제를 건드리십니다. 부모 공경에 대한 거의 유일한 언급입니다. 왜 하필이면 지금 바리새인들과 토론을 하면서 바리새인들에게 부모 공경의 문제를 건드리고 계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학자들이 살펴보니까 육백십삼 가지래. 저는, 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육백십삼 가지의 법을 주셨대. 육백십삼 가지의 법 가운데 하나가 안식일 법입니다. 육백십삼 가지 가운데 하나가 부모 공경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안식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부모 공경에 대해서는 고르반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고르반이 무엇입니까? 고르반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다 보니 내가 이 부분은 소홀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고르반입니다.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내가 이 부분은 내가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 이게 고르반입니다. 그런데 이게 발전을 해가지고 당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충성하다 보니 내 부모에게 최선을 다할 수 없었다라고 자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겉으로 볼 때 믿음 좋은 태도입니까? 하나님 앞에 최선을 최선을 다하다 보니 내가 본의 아니게 내 부모에게 소홀하고 내 부모를 제대로 공경할 수 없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칭찬받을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르반주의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시었느냐 하는 겁니다. 그 고르반주의를 예수님께서 지지하고, 지지하고 계십니까? 칭찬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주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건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평소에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그런 자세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낯선 나사렛 청년 예수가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안식일날 맹인의 병을 막 고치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저들의 눈에, 눈에, 눈에 비친 예수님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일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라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은 불효자라는 그런 상황으로 예수를 몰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중심을 꿰뚫어 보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셨습니다. 때문에 주님은 육백십삼 가지 법령 가운데서 부모 공경이라는 이 율법을 재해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대단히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부모 공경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입장을 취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제일 첫째, 따라합시다. 핑계를 대지 마라. 좀 더 크게요. 핑계를 대지 마라. 부모 공경에 있어서는 어떤 핑계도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핑계로 삼아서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를 섬길 때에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가 이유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라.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라. 주님께서 부모 공경에 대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부모님을 섬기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제가 좀 계산을 합니다. 보는 바 그 형제, 이 형제는 부모도 포함돼요. 보는 바 그 부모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보는 바 부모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내 부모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이 내 신앙생활의 바로미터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부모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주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어요. 마지막 세 번째로 다 같이 따라합시다. 부모 공경과 하나님 공경은 충돌을 일으키지 않는다.
충돌을 일으키지 않는다. 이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저들은 부모를 공경, 하나님을 공경하다 보니 부모 공경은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공경과 부모 공경은 충돌을 일으킨다라고 생각하며 병립할 수 없다라는 논리를 지금 펴고 있습니다. 그게 고르반주의였습니다. 이런 저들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모 공경, 하나님 공경은 절대로 충돌을 일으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충돌 일으키지 아니하는 바로 이 부분을 주님께서 스스로 모범으로 실천해 보이십니다. 먼저 우리 주님은 육신의 부모를 어떻게 공경하고 계셨습니까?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내려가셔서 부모님을 순종하여 받드시더라고 했습니다. 이때의 학자들은 예수님이 비교적 일찍 아버지 요셉이 떠나고 소년 가장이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라, 밑에 동생이 네 명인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예수님은 서른 살이 되실 때까지 가정에서 최선을 다하여 어머님을 섬기며 그리고 동생들을 보살피며 가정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이 엄청나게 중요한 일임을 알고 계시면서도 주님은 그곳에서 가정을 위하여 최선을 다합니다. 그 주님이 드디어 사역에 나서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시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 집의 사건이 등장을 하죠. 그때 어머니가 포도주가 없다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한 그때에, 하지만 내 어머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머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이라이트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위에 당신이 피를 흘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섯 시간 동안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반부가 제일 고통스럽고 힘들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십자가 위에서 내려다보니 어머니가 앞에 계시는 것 아닙니까? 그때에 주님은 당신의 고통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는 어머니를 사랑하는 제자에게 간절히 부탁하는 그런 뜨거운 현장을 우리가 발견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땅 위에 계시면서 육신의 부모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시고 우리 주님은 하늘 아버지를 공경하고 섬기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양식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존재하는 이유, 나의 정체성, 그 말입니다. 내가 매일매일 먹는 것, 관심 가지는 것, 그 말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일이 나의 양식이다. 내 밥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기도를 드리시면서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보이는 부모를 섬기는 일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이 전혀 충돌을 일으키지 아니한 그 생을 오늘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육신의 부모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했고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를 위하여 생명을 들여 충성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주님께서 가장 모범을 보이신 부분이 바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돌아보니 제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신체를 접촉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저는 단 한 번도 제 아버지와 어머니의 손톱을 깎아드린 기억도 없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 신체 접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신 후에 제가 직접 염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미 얼음장처럼 차가운 몸이었습니다. 이쪽 저쪽을 돌리며 닦아드리면서 이렇게 마르셨던가, 이렇게 가벼우셨던가, 이렇게 굳은 살이 많으셨던가, 이렇게 주름지셨던가, 이렇게 온몸에 상처가 많으셨던가. 하지만 그때는 이미 때가 늦어버렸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냄새 난다고, 늙었다고, 힘이 없다고, 우리에게 줄 것이 없다고 우리들은 다가가지를 않습니다. 육체적인 접촉을 의식적으로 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언간 내 곁에서 그분들은 떠나실 것입니다. 아무리 잘해드리려고 해도 말입니다. 주님은 부모 공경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말씀을 하지 아니하셨어요. 하지만 핑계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처럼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모 공경과 하나님 공경은 절대로 충돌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면서 당신의 삶 전체를 통하여 육신의 부모를 섬기는 것이 어떤 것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몸소 모범을 보이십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부모가 똑똑하니 섬겨라. 부모가 재산이 많으니 그 부모 공경해라. 부모가 많은 것을 유산으로 남겨줄 것 같으니 그 부모 공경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토를 달고 있습니다. 고르반주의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어버이 살아신제 섬기기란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다 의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 이뿐인가 하노라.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